안녕하세요, 강맘입니다. 오늘은 클램 차우더라고 불리는 조개 크림 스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개가 들어가는 크림 스프라서 따라 만들어 보면 정말 맛있을 거예요. 재료는 양파 반 개, 감자 1개, 조개살 100g, 크림 250ml, 우유 100ml, 소금, 후추, 치킨스톡, 버터가 있으면 됩니다. 먼저 양파를 가로 세로 1cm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 감자도 한 개를 비슷한 크기로 깍두 썰어주면 되는데요. 감자가 조금 작으면 2개 쓰시면 됩니다. 조개는 바지락살을 준비했는데요. 깨끗하게 잘 씻은 다음 큼직하게 몇 번 썰어주세요. 이제 중강불로 달군 팬에 기름 조금 넣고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는 투명하고 노릇노릇 익을 때까지 5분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 양파가 다 익으면 감자를 넣고 감자가 잠길 정도만큼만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소금 5꼬집, 후추 3꼬집을 넣은 다음 약중불에서 15분간 끓여주세요. 감자가 푹 익고 물이 많이 쫄아들었으면 크림 250ml랑 우유 100ml를 넣어주세요. 우유가 없으면 꼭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에 치킨스톡 반 스푼, 버터 반 스푼을 넣고 잘 섞으면서 끓여주세요. 스프가 약간 걸쭉해지고 버터가 다 녹아서 섞이면 불을 줄이고 조개살을 넣어주세요. 끓어오르지 않게 1, 2분 정도 저어주다가 꺼내면 완성입니다.
이런 스프는 크래커를 부숴서 같이 넣어 먹으면 식감도 좋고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정말 맛있는 클램 차우더 조개 크림 스프를 만들어 드셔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빠빠짠, 빠빠짠.